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그 결정을 선고를 앞두고 있는데, 그 결정에 관해서 어, 그 관심을 두어야 할 그 관심 포인트 어, 두 번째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제가 바로 제목에 에, 적었는데요. 비상계엄 선포 목적 무엇으로 과연 판단될까? 그 헌법재판소 결정문에 제가 보기에는 그 먼저 이제 사실, 사실관계를 시간 순서대로 적시를 할 텐데, 과연 거기에 윤석열 대통령이 어떤 목적에서 이 비상계엄을 선포를 했는가라고에 대한 판단이 과연 들어갈 것인가, 들어간다면 어떻게 그것이 이 규명이 될까, 그게 관심 포인트고요. 정말 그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대통령 탄핵 심판에 대한 결정이기 때문에 저는 어, 반드시 그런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하, 선포한 그 목적이 무엇인가, 그것이 당연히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거기에 따라서 어, 그 목적의, 목적의 규명에 따라서 어, 또한 그런 또 법리적, 법적 판단이, 즉, 아, 그 탄핵소추 사유에 대한 당 부당에 대한 또 판단이 조금 달라질 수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일단 거기에 대해서 제가 한번 어, 준비한 내용을 한번 저 얘기를 할 텐데요. 먼저 판서 어, 화면으로 돌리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보통 목, 어, 목적이라고 하죠. 목적. 네. 목적. 네. 그 다음에 요거하고 조금 좀 또 어떻게 유사한 개념이라고 할까요? 또 비교할 수 있는 개념이 바로 동기입니다. 동기. 네. 동기. 잘 안 써지네요. 네. 동기. 사전적 의미로는 목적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이제 이루고자 하는 어떤 목표, 목표라고 하죠. 목표, 목표. 그다음에 동기는 어떤 일을 하게 된 뭐 계기, 네, 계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음, 요거를 통상 이렇게 묶어서 어, 목적이라고 볼 수, 그러니까 어떤 근본적인 목적, 음, 근본적인 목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 여기는 이제 상황까지도 포함이 될 수 있는데, 이런 어, 동기, 그러니까 이 목적은 어떻게 보면 직접적인, 음, 직접적인 어떤 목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거를 어, 통틀어서 어, 우리가 아, 근본적인 목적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 어떠한 그 직접적인 목적, 어, 일차적인 목적이 무엇이냐라고 얘기할 때에는 이러한 계기, 상황에 대한 것도 포함이 되어야, 되어야 아, 어떤 근본적인 그 목적을 우리가 아, 알 수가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먼저 기본적인 그 배경, 요 지, 어, 요한 지식을 염두에 두고 보면, 자, 이번 이 비상계엄 선포로 이루어진 이런 탄핵 에, 사태에 있어서 이거 관련해서 이 비상계엄 선포와 관련한 윤석열 대통령의 목적과 관련해서, 근데 이때 목적은 아, 이 목적, 아, 요거를 목표, 어, 요거를 보는 것이 맞을, 그, 요거에 주안을 해서 어, 그 탄핵 소추, 국회의 탄핵 소추 사유와 어, 검찰의 공소장은 요, 요거를 주안을 해서 어, 하고 어, 있더라고요. 제가 조금 전에 좀 이따가 어, 얘기할 텐데, 그래서 보면은 여기는 이제 대립되는 어, 두 가지, 두 대립되는 그런 그 입장이죠. 당연히 이제 국회, 탄핵 소추한 국회와 그다음에 검찰, 공소장, 그리고 이제 피청구인 윤석열 대통령의 입장이 대립이 되는 거죠. 국회 검찰의 입장은 뭐냐면 바로 국회의 견제권, 국회의 견제권 행사를 행사에 대해서 그 국회를 무력화하기 위해서, 어, 무력화하기 위해서 비상계엄을 선포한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피청구인 윤석열 대통령의 입장은 뭐냐면 이런 반국가 세력, 반국가 세력 또는 자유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위협하는 그런 세력의 어떤 준동에 대한 국민의 경각심, 경각심을 일깨우고 또 이런 국회가 탄핵을 남발하는 것에 대한 경고 차원, 경고하기 위해서 한 것이다. 이렇게 지금 어, 극명하게 예, 대립되는 그런 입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연 헌재는 이 두 입장 중에서 어떤 것을 어, 택할 것인가, 이것이 또 초미의 관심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에 대한 판단도 들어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러한 목적, 어, 비상계엄 선포의 목적이 무엇인가를 규명하기 있어서는 이 동기, 이 계기, 이 계기에 대한 것도 우리가 판단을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야 정확한 이 근본적인 목, 목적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거 관련해서 제가 음, 제가 그 저 국회 검찰 요거를 제가 설명드리니까 드렸으니까 그 탄핵소추 사유와 그다음에 공소장을 잠깐 보여드리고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동아일보에서 기재된 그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공소장, 어, 공소장을 적은 화면인데요. 동아일보 기사 화면인데 여기 보면은 어, 검찰의 판단은 일단 동기와 관련해서는 어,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뭐냐면 나와있죠. 어, 국정 상황에 대한 피고인 등의 인식이라고 해가지고 여소야대 상황에서 국회가 탄핵소추안을 남발을 하고, 그래서 정부와 여당의 갈등이 계속 심화되었고, 그리고 또 선관, 선관위에 대한 그런 어떤 문제점 이런 것이 이제 불거졌다. 그리고 평소 피고인은 어, 종북 주사파를 비롯한 반국가 세력 이거 정리하지 않고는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다. 그래서 반국가 세력 정리하고 자유민주체제 수호, 어, 이거 대통령의 임무다라는 음, 이런 그 어, 말을 이런 생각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것이 앞에서 얘기했던 그 동기, 계기가 비상계엄 선포를 하게 된 동기가 동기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검찰은 비상계엄 선포의 동기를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동기는 이렇고, 그러면 그 목적, 목적은 무엇이냐? 목적에 대해서는 그 검찰은 국헌 물, 국헌 문란, 문란, 국헌 문란이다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나와 있죠. 결국 윤석열 대통령과 그다음에 뭐 국방부 장관 등 관련자들은 여기죠. 어. 선관위 관계자들 체포, 구금하고, 그리고 또 어, 국회, 예, 국회를 무력화하고 주요 정치인들을 체포하기 위한, 즉 국헌을 문란하게 할 목적으로 폭동을 어, 일으키기로, 비상계엄을 선포하기로 이렇게 모의했다라고 하는 아, 그 목적에 관해서는 이렇게 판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조금 어떻게 보면 그 동기와 이 공소장 내용에 보면 이 동기와 이 목적이 서로 좀 매칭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예. 동기는 이런 어떤 반국가 세력, 그 다음에 자유민주체제 세력, 자유민주체제를 도전하는 그러한 세력을 어떻게 보면 어, 해소, 그 일소하기 위한 그런 생각인데 국헌문란을 목적으로 가지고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동기와 목적이 조금 음, 이게 좀 어울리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음, 조금 이거 대비해서 볼 수 있는 것이 뭐냐면 십이 십이 사태잖아요. 십이 십이 사태에 대한 대법원 판결문을 보면 그때는 어, 전두환 또는 노태우 이런 신군부 세력이 국정을 장악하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그것이 동기라고 할 수 있겠죠. 장악하기 위해서 정승화 어, 참모총장을 체포를 하고 그 다음에 비상계엄을 또 전국적으로 또 어, 확대하고 그러한 목적에서 어, 그렇게 아, 내란을 일으켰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은 맞잖아요. 동기와 목적이 어느 정도 이렇게 딱 맞는단 말이죠. 그런데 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공소장에 보면 동기와 목적이 맞지가 않습니다. 맞지가 않는다기보단 어울리지가 않습니다. 동기는 동기 그 자체는 정당하죠. 정당할 수밖 정당하다고 봐야죠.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도전하는 세력 그리고 반국가 세력에 대한 아, 에 대한 내용이니까. 그러나 목적은 이제 또 국헌문란 목적이란 말이죠. 그리고 어, 탄핵 소추 의결서의 내용을 보면 여기에는 정확한 또 그런 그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 이 탄핵 소추 의결서는 동기와 관련해서는 국회, 그러니까 국회의 그런 견제권, 그러니까 뭐 탄핵 소추라든가 어, 이런 견제권 이런 것 때문에 어, 이것을 무력화하기 위해서 어, 국회의 불만을 품고, 그러니까 국회의 불만을 불만을 품는다는 것이 어떻게 보면 동기에 해당할 수 있겠죠. 그리고 비상계엄 선포를 통해서 구려, 국회를 무력화시키기로 마음먹었다. 이것이 목적이, 목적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국회, 국회 탄핵소추는, 탄핵소추는 국회의 불만을 갖고 어, 탄핵소추를 남발하고 어, 하는 거에 대해서 불만을 갖는 것, 이것이 동기라고 보고, 그 다음에 국회를 무력화시키는 것을 목적이라 아, 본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일단은 예, 탄핵소추 의결서상의 그런 판단, 그리고 검찰의 공소장, 공소장 상의 그런 내용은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번 탄핵 심판에서 예? 이번 심판에서 과연 이러한 동기, 그다음에 목적, 그 목표, 어, 그러니까 동기 목표를 합해서 저는 목적이라고 어, 그렇게 보는 것이 맞다고 생각, 생각을 합니다. 즉, 이건 윤석열 대통령 비상계엄 선포, 선포에 대한 아, 그런 목적, 아, 목적을 정확히 판단하려면 과연 윤석열 대통령은 그런 비상계엄 선포를 하고자 아, 결심하게 된 그 계기, 계기가 무엇이었는가. 여기에는 물론 상황, 상황 인식이 포함되는 것이요. 그리고 그러한 상황 인식 하에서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무엇인가. 이것이 바로 목적이 되는 것이요. 비상계엄을 선포하게 목적이 되는데 이거에 대한 심리가 정말 제대로 이루어졌는가. 이번 탄핵 심판 심리에 있어서 저는 그 점에서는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대로 어, 심리, 심리가 이루어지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 음, 국회 무력화, 국회를 무력화시키기 위한 것. 그거는 비상계엄 선포 자, 자체의 목적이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그거는 국회에 계엄군을 보내, 국회에 계엄군을 보낸 그것의 직접적인 목적이라고 저는 봅니다. 아, 그러니까 비상계엄 선포 이후에 일련의 조치들이 꼭 국회에 계엄군을 보내는 것뿐만 아니라 포고령이라든가 또 선관위에 또 어, 계엄군을 보낸 것도 있을 것이고 또 이후에 또 염두에 둔 그런 일련의 조치들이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국회를 무력화시키고자 하는 것은 그 하나, 그 목표를 이루, 어, 목표로 삼았던 것 중에 하나이지 이것을 비상계엄 선포의 근본적인 목적이다라고 보기는 조금 어려운 것 아니냐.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나름. 그래서, 그래서 헌법재판소가 심리를 하고 평의를 하고 그래서 나중에 결정문을 작성할 때 저는 이 사건의 어떤 그 중대성 그리고 우리 헌정사의 어떤 의미를 고려할 때에는 피청구인 윤석열 대통령이 과연 어떠한 목적에서, 근본적인 목적에서 이 비상계엄을 선포하고자 한 것인가 라는 거에 대한 헌법재판소의 판단이 꼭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꼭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그래야 그것도 가치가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즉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윤석열 대통령 측이 어떠한 계기로 어떠한 상황 인식하에서 이런 비상계엄 선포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것이 목표, 어, 이루고자 했던 것이 무엇이었나에 대한 헌법재판소가 판단을 하고 그 판단을 그 결정문에 꼭 포함을 시켰으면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습니다. 그거 없이, 그거 없이 단순히 뭐 국회에 계엄군을 보내서 뭐 이렇게 했다, 정치인을 체포하려고 했다, 뭐 이런 거에 대한 이런 어떻게 보면 디테일한 측면만을 너무 강조하기보다는 이런 거시적인 관점에서 총체적으로 한번 이런 것도 판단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 생각이죠. 그래야, 그래야 이러한 비상계엄 선포 목적은 정당하나, 그러나 그 방법이 이러이렇기 때문에 지나쳤다, 잘못됐다, 이런 판단이 나오는 것이죠. 근데 그러한 목적 판단 없이 그냥 그런 수단들이 잘못됐다, 이거는 완벽한 탄핵 결정문이 아니다. 저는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번 방송은 이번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에 있어서 그 결정에 있어서 반드시 좀 포함이 됐으면 하는 내용, 바로 비상계엄 선포의 목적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그것이 꼭 판단이 되고 들어갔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